너가 나 깨웠잖아. 원래 난 그 자리에서 어? 내일 아침까지 잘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가 다시 재워주고 가야지.
엊그제 갑자기 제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자고 있는데 미친 여자가 두 명이에요. 미친 여자? 미친 여자. 소스에 미쳤어. 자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하더라고. 갖고 깼죠. 전화해서 받았는데 갑자기 우리 집 앞이래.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아, 예, 아, 줄 게 있어가지고.
자고요?
네, 아까 전화했었어요. 이 안에 있어요?
네.
들어가도 되니? 아니.
뭔데?
어?
뭔데?
선물이야. 지금 일어난 거 맞지?
왜 선물? 잠을 못 잤어.
아, 진짜? 왜 못 잤어?
어, 딴 거 아니라 이게 선물이 걸어다녀.
뭐라고? 뭐라고? 선물이 걸어 다닌다고?
아니, 휴방이라며.
아, 맞아. 아니, 근데 우리 토요일에 보는 거 맞아?
주말에 토요일에 보자, 토요일.
뭐 할 건데?
할 거는 없고 야방으로 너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먹고 싶은 거?
빨리 생각해. 아니, 너가 짜 빨리 지금.
알겠어. <laughs> 지금 짜라고? 알겠어. 내가 여기서 짤게.
올라와서 짜.
뭔지 안 궁금해?
가차 보자.
아, 이거는 네 거 아니야.
뭐라고?
이건 대포 형님 거야.
이게 뭐지? 마이크인가?
이어폰.
아, 이어폰이야?
응.
잘 쓸게. 나 요새 이어폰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데.
그래. 너 맞아. 너 싸구려 이어폰 쓴다며. 배그 BJ면서.
아니, 좋은 거 써도 그게 제일 좋아, 나한테 잘 맞아서.
아, 진짜?
근데 바꿀 때 됐는데 잘 쓸게 진짜. 저녁은 밥 먹었어?
아니, 못 먹었어, 아직. 한 끼도.
한 끼도 못 먹었다. 왜? 왜?
나 몰라. 그냥 일어나자마자 온 거야.
나 진짜 너 오는지 몰랐다. 순전히 나 때문에 온 거지? 그러니까.
당근이지. 너랑 유튜브 소스를 위해서.
소스에 미친 아이가 됐구나.
미친 여자가 두 명이에요.
기다려봐. 그러면 유튜브 소스 뽑으러 온 거야?
어. 뭔데 그게?
그럼 내가 더 미치게 해줄게.
뭔데 뭔데 잠깐만 뭔데? <laughs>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불 끄고 더 미치게 해줄게.
이거 신기하지?
이게 뭐야?
이거 스위치 누르면 불
처음 봤어. 와, 신기하다.
왜 안 켜? 어우 씨. 배고프겠다.
그럼 일어나. 밥 먹자.
뭐 먹을래?
짜장면.
짜장면 시켜줘?
응.
오늘 짜파게티 하나만 끓여주세요. 오늘 첫 끼라고. 그럼 그때까지 뭐 했어?
잤다니까?
왜?
너한테 카톡 보내고 또 자고.
하루 종일 일과가 자는 거밖에 없어? 자고 나보고?
아, 그럼.
고양이가 근데 그 환경에서 자랄 수 있을까?
와, 씨, 인형 뽑기.
왜?
야, 여기서 인형 뽑기 좀 해가도 되냐?
왜? <laughs> 나 청소했어.
왜?
고양이 보러 와.
아니, 널 보러 갈게. 쉬는 동안 그래서 뭐 했어?
에버랜드 갔다 왔어.
누구랑?
궁금해? 에버랜드 갈래, 나랑? 개재밌어. 또 가자.
언제?
난 상관없지. 아, 왜 한숨을 쉬어? 가기 싫으면 가기 싫다 말해.
아니야, 나 좋아. 아야, 좋아. 좋은데 내 에버랜드에서 알바했었잖아.
어. 아, 진짜?
아니, 그래서 누구랑 갔냐고.
지금 그게 중요해?
응.
남자랑 갔어. 남자 4명이랑 갔어. 우리 롤 멸망전 멤버들이랑 갔어.
안 되겠다. 너 좀 혼나야겠다.
아, 뭐래.
미친 여자가 두 명이요?
탕수육, 이거 찹쌀 탕수육이거든.
맛있겠다. 되게 많이 가져가셨네?
매니저님은 배가 오지게 고팠나 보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안 먹어?
먹어. 난 너가 먹는 것만 봐도 얼음에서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아. 인가?
뭐? 뭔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너 아직도 지금 그 아바타 소개팅인 줄 아는 거 아니지?
아니야. 그거 보면서 오지게 부들댔나 보네.
뭔 소리야. 별로 보지도 못했어. 나는 그때 롤 챔스 보고 있었어. 미안한데.
아니? 너 롤챔스 보는 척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아니거든?
너 이거 먹고 오늘 뭐하게?
뭐? 계획 없는데?
시간 너무 늦었어.
뭐, 그래서?
응?
자고 가라고?
어? 밤길 혼자 돌아다니면 요새 시국 위험하잖아.
응. 너가 우리 집까지 데려다 주면 되겠네.
내가? 그럼 내가 위험해지잖아.
위험하니까. 뭐?
그럼 내가 돌아올 때 내가 더 위험해질 거 아니야, 혼자 올 때.
뭔 소리야. 너는 원래 나 지켜주는.
내 몸뚱아리를 봐. 너 지킬 수 있겠어? 내 생명줄도 아까워 죽겠는데요?
너는 뭐 할 건데? 너 내일 11시에 또 방송 켜?
바로 해야지.
내가 준 이어폰 끼고 해라. 무려 가격도 <clears throat> 생색내는 건 아니지만, 아니, 또 의미 있는 숫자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다 싶어서 샀지.
무슨 숫자인데?
숫자가 앞자리가 337이더라고.
337? 33만 7천 원이야?
<laughs>
저렇게 비싸다고? 이어폰 저게?
그래서 또 너를 응원하는 마음에 골랐어.
장난해?
아주 의미 있지?
300만 원짜리 선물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장난해? 오! 오, 진짜 잘 쓸게. 오, 너무 비싼데 저거?
배그 영상을 왜 안 올려?
소스가 있어야 올리지. 계속 뒤지기만 하는데 올릴 수 없잖아. 어? 잘하는 모습 올려줘야지 그래도.
어머니다.
엄마한테 전화. 알겠어, 알겠어. 다 똑같은 말 하지 마. 이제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힘들어질 나이. 이제 듣기 힘들어질 나이. 끊을게.
와, 진짜 효놈이다. 그걸 못 참아서 어머니는 너 3살 때, 4살 때 네가 하루 종일 응애 응애 하면서 찡찡대는 거 다 받아주셨는데
이제는 세뇌당할 것 같아. 20몇 분 통화하는데 15분 엄마 바꾸고 아빠 바꾸고 엄마 바꾸고 아빠 바꾸고 똑같은 얘기 똑같이 계속 하네. 어이구.
그만큼 너가 잘 되라고 하시는 거 아니겠어.
아, 그치. 다 아는 말인데. 멘트를 다 외웠어, 멘트를 아예. 그럼 똑같이 말할 수 있는데. 그럼 부모님이랑 통화 자주 해?
아니?
나한테 뭐라면서 더 대단한 사람이었네. 먹어.
요요 현상 와, 너.
너 너무 멸치야, 먹어야 돼.
너 솔직히 내가 선물 준다 했을 때 뭐 기대했어?
아, 나 진짜로 근데 너무 완전 잠결에 그거 한 거라 이제야 정신 차린 건데 아까까지는 진짜 꿈인 줄 알았거든.
<laughs> 어.
박스 딱 봤을 때 그 정관장 홍삼 있었잖아.
응, 응.
그래갖고 아이, 마음속 고맙다고 하고 그냥 섞여놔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어폰을 주더라고. 잘 있어야지 뭐.
아니, 너 그 뭐지? 그런 거 안 좋아하더만. 아니, 내가 저번에 너한테 사과즙 카톡으로 보냈잖아. 그거 취소돼서 나한테 <laughs> 그 배송지 입력 기간 지났다고 나한테 취소돼서 왔어. 그럼 뭐해, 너 이제? 다시 자?
못 자지. 새벽에 자겠지. 너가 나 깨웠잖아. 원래 난 그 자리에서 내일 아침까지 잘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가 다시 재워주고 가야지.
뭐 자장가 불러줘?
맞잖아.
자장가 불러줄게. 입에 사탕 넣으면서.
씹지 않고 녹일 걸 줄게. 과일 맛이야? 이건 또 뭐야?
이제 음식에 대한 혐오감이 들었어요. 그냥 내 이빨이 없어지고 싶어.
미친 여자가 두 명이요?
근데 부지런히 산다? 웃을 때 와가지고.
나 그럼 깨성성 본받을 거라니까.
그래도 내가 옆에 있으니까 너도 본받아가지고 열심히 하나 보네, 같이.
그럼 또 깨성성 아니겠어?
날 봐. 아침에 무조건 켜있잖아. 태양 같은 존재야, 그냥 바로 일어나서.
진짜. 아, 이제 너가 태양자의 자리를 꿰찼다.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햇빛 같은 존재다.
아, 어.
그게 아니라
와, 이렇게 본심이 드러나네.
본심이 아니고, 그래도 햇빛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또 아래에 있는 구름은 되지 않을까.
너무 잘하고 있다, 깨박아.
왜 갑자기 훈수질이야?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이건 칭찬이지, 칭찬.
왜 갑자기 칭찬질이야?
멋있어. 대단해. 우리 깨박이.
뭐하게 이제.
이제 가야지.
간다고? 어디?
집에.
여기가 집이잖아. 여기도 집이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밥도 다 먹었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바로 가자.
바로 가자고?
네가 나 깨웠잖아. 난 잘 자고 있었는데.
알았어, 내가 재워줄게.
오케이.
응.